부동산 경매로 한 100채 이상 낙찰 받으신 분, 그분을 제가 3개월 동안 따라다녔죠. 그때 그분이 3개월 현장 강의를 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회사를 다니고 있었지 않습니까? 회사를 그만뒀습니다.
네, 오늘은 지역 분석 전문가 빌부님 모시고 지역 분석, 임장 이야기, 다양한 그런 이야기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빌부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laughs> 저는 전국 지역 분석 전문입니다. 서울 수도권뿐만 아니라 각 지방 광역시들, 그리고 각 지방 중소도시들 뭐 분석하고 비교하고 현장도 많이 다니고 있는 뭐 지역 분석 전문가, 발품 전문가 빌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빌부님, 제가 알기로는 전국으로 임장, 발품을 많이 팔러 다니시는 걸 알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정말 부동산 초보인 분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부동산 가면 호구당한다 이런 얘기 많잖아요.
그렇죠.
좀 그런 걸 방지할 수 있는 좀 그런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시간 연차가 좀 필요하긴 한데 저는 사전조사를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뭐 좀 전에 소개하다시피 손품 전문가라고 했다시피 일단 기본적으로 어떤 지역을 가기 전에 요즘은 인터넷만 찾아보면 정보가 많죠? 아니면 투자자 아니면 투자 공부를 하시는 분들 보면 요즘 블로그에 정보들이 아주 많이 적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구라고 하면 대구의 인구수가 몇 명이고 행정구역이 뭐가 있고 그리고 소득은 얼마 정도 되고 직장 어떤 게 있고 그리고 학군지가 어디가 있고 상업지 좋은 곳은 어디 있고 이것만 조금만 찾아보면 다 나오거든요. 그러면 내가 1등 지역부터 10등 지역 아니 100등 지역까지 내가 싹 다 조사를 한 다음에 그 다음 1등 아파트는 어디 있는지 1등부터 10등 아파트는 뭐가 있고 이걸 내가 어느 정도로 내가 감안을 하고 공부를 한 다음에 현장을 가면 대략적으로 아, 이 동네 입지는 어떻고 이 동네 가격은 어떻게 되겠구나 이걸 알고 가는 거하고 모르고 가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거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는 네이버 부동산 같은 경우는 아파트 시세가 다 나오지 않습니까? 매매가가 얼마고 전세가가 얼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보려고 하는 매물 자체가 네이버에 최저가가 뭐 5억에서 최고가 7억 정도 나와 있다 라는 걸 알고 가면 소장님이 얘가 8억에 부르면 비싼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가 나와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처럼 기본적으로 입지 분석하고 가격 파악을 어느 정도 해놓고 가면 호구당할 일이 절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쉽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미리 사전 조사를 철저하게 하고 가면 호구 당하지 않는다, 그 말씀이시죠?
그렇죠. 뭐 그렇죠. 근데 제가 잘 모르는 지역 같은 경우를 내가 혼자 공부하기는 힘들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게 하면 이제 어떻게 또 할 것인가. 저 같은 경우는 사전 조사를 하고 가는 경우하고 사전 조사를 한 번도 안 하고 가는 경우가 뭐 이렇게 나눠서 생각한다고 하면 사전 조사를 안 하고 갔을 때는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뭐 그러면 일단 부동산에 먼저 들어가죠. 들어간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느냐. 처음부터 이제 뭘 사겠다라는 게 아니고 소장님 제가 뭐 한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쯤에 뭐 직장 발령 때문에 이사를 와야 될 것 같다. 근데 이 지역을 하나도 모른다.
그러면 소장님, 죄송하지만 이 지역이 어떤 지역인지 좀 알려주시겠어요? 브리핑 좀 해주시겠어요? 라고 얘기했을 때 소장님 반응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반반일 것 같긴 한데 저는. <laughs>
<laughs> 제가 이런 얘기를 꺼냈을 때 소장님 눈빛을 딱 보면 귀찮아하는구나, 약간 바쁘시구나.
네.
그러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냥 저는 이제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올게요 하고 인사하고 나오면 되거든요. 근데 어떤 분은 정말 저를 좀 불쌍하게 생각하시고 이것저것 요거 다 알려주신 분이 계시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런 걸 들어보고 전반적으로 여기 부동산 가서 들어보고 또 저기 가서 부동산 한번 들어보고 또 한 세네 군데 지역에 가서 그 해당 부동산을 찾아서 여쭤보면 그 얘기만 들어도 대략 이 정도 되는 이 지역은 어떤 지역이고 여기 가격은 대략 얼마 정도 되는 거고 이걸 아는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정말 저한테 설명을 정말 잘해주는 소장님 계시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이제 그분한테 가서 사면 되는 거죠.
초보인 분들은 이 부동산 문을 열고 딱 들어가는 걸 되게 무서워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혹시 그런 좀 두려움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
<laughs> 일단 저도 뭐 제가 부동산 투자를 하긴 하지만 저도 이제 MBTI인가? 이게 극 I 성향이거든요. 약간 내성적인 성향이고 사람들 만나서 얘기를 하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고 뭐 이런 성향인데, 어쨌든 제가 이제 돈을 벌어야 되지 않습니까? 뭐 투자를 하든 내 집 마련을 하려면 결국은 소장님하고 거래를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일단은 그 생각부터 깨야죠. 그래서 내가 일단 간절하다. 내가 지금 돈을 벌어야 되고 내가 지금 좋은 집을 싸게 사서 내 집을 이사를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그런 두려워할 게 뭐가 있습니까? 그죠? 일단 부딪혀야죠. 저는 일단은 근데 제 성향상 제가 뭐 여러 소장님들 만나보니까 저는 남자 소장님보다는 <laughs> 여자 소장님이 좀 더 얘기가 잘 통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저도 사전조사를 하거든요. 요즘 네이버 부동산 같은 경우는 소장님 얼굴이 사진으로 다 나옵니다. 그리고 실제 부동산 소장님이 가지고 있는 매물 개수가 그 네이버 부동산에 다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소장님은 매물이 뭐 50개 가지고 있어. 중개하는 매물이 어떤 소장님은 2개밖에 없어. 어떤 분한테 먼저 가서 상담을 받아보고 싶습니까?
매물 많은 분들한테 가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전조사해서 매물이 많고, 저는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은 아름다우신 소장님. <laughs> 얼굴이 아름다우시고, 그 다음 또 뭐 긴 생머리.
어머, 진짜요?
<laughs> 아니, 농담이고. <laughs> 농담이고요.
<laughs>
솔직히 이거는 제가 장난 농담으로 얘기한 거고, 더 중요한 건 뭡니까? 내가 살려고 하는 매물, 제일 저렴한 매물을 가지고 있는 소장님.
그렇죠.
그죠? 그래서 이 소장님한테 먼저 전화를 하는 거죠. 가기 전에. 전화를 해서 뭐 예를 들어서 이번 주말에 한번 방문할 예정이니까 시간 언제 괜찮습니까? 라고 미리 예약을 하고 가는 게 제일 좋죠.
그렇죠, 그렇죠.
저도 이렇게도 많이 해봤는데 실제 예약을 하고 갔었을 때 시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예약했지만 현장 갔다 오면 시간 자체가 좀 안 맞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혹시 소장님도 시간이 안 맞거나 내가 안 맞던가 뭐 아니면 현장에 갔는데 약간 대화하는 패턴 자체가 뭔가 안 맞거나 저랑 코드가 안 맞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럼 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소장님 바로 옆에 부동산 또 가는 거예요.
그죠.
그 보통 일반적으로 아파트 상가 같은 경우는 부동산 소장님이 뭐 여러 분 계시죠? 한 최소한 2명, 3명, 4명 정도 계시죠? 그러면 여기가 나랑 코드가 안 맞으면 바로 옆에 문을 열고 또 들어갈 자신이 있어야 돼요.
아, 그치.
보통 저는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게 처음에는 물론 쉽지가 않을 수 있다고 보는데, 이게 마음가짐이 어떠냐면 약간 거절당할 수도 있다. 거절당하는 두려움을 어느 정도 처음에는 극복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진짜. 맞아요.
네.
정말. 그래서 그 간절함이 있어야 되고, 첫 번째는 내가 거절당해도 괜찮다.
그렇죠.
이제 그것만 있으면 할 수 있다. <laughs> 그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선생님께서 그럼 뭐 손품을 팔고 가신다 하셨잖아요.
네네.
좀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손품을 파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맨 처음 저도 현장에 갔었을 때는 보통 다음 카페에서 활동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때 어떤 분이 올려주신 임장 보고서 이런 틀 형태로 보통 그걸 제가 출력을 해가지고 뭐 여기가 학교가 주변에 뭐가 있고 병원이 뭐가 있고 오르막길이냐 아니냐부터 해서 지하철역하고 거리가 얼마 떨어져 있냐 보통 이렇게 정형화된 틀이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임장 보고서에.
맞아, 맞아. 네, 네.
저도 그거대로 보통 해가지고 한번 해봤거든요. 해보니까 이건 저랑 좀 잘 안 맞더라고. 너무 틀에 내가 끼워 맞추려고 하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솔직히 요즘은 그런 임장 보고서 같은 경우를 잘 쓰진 않습니다. 저는 이제 요즘은 조금 틀이 좀 바뀌어서 그렇지만 저는 보통 예전에 임장 갔을 때는 에버노트를 많이 활용했거든요. 그냥 그 사진을 에버노트에 한 노트에 다 찍어, 그냥. 다 찍어. 저는 사진만 보더라도 대략 언제쯤에 어느 지역에 내가 갔구나라는 거를 제가 보통 좀 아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사진을 좀 많이 찍는 편이고, 그리고 소장님하고 대화를 하면 저는 대화하는 거를 저는 녹음을 잘 안 합니다. 녹음하면 또 집에 가면 또 녹음한 걸 다 들어봐야 되기 때문에 녹음을 안 하고 어떻게 하냐면 메모를 다 해요. 소장님 얘기하시는 걸 핵심적인 것들 에버노트에 실시간으로 다 쭉쭉쭉쭉 적고 사진을 찍고 그 다음 어떤 것들을 메모를 하고, 그래서 어떤 정형화된 딱 틀이 있는 게 아니고 현장에서 본 모든 것들을 다 찍고 메모하고 이렇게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에버노트 같은 경우는 검색을 하면 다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쵸, 그쵸, 맞아요.
네, 그래서 보통 제가 필요할 때는 그거를 찾으면 바로바로 사진이랑 메모가 바로 나오게끔 보통 이렇게 보통 많이 하지. 그리고 이제는 제가 전국을 보통 도시들을 최소한 몇 번씩은 다 가봤다 보니까, 그리고 기본적으로 처음에 갈 때 현장 조사하고 손품 팔았던 것들이 저는 좀 기억에 남는 편이거든요. 어떤 지역에 어떤 아파트라고 하면 그때 제가 조사했던 거하고 또 지금 가서 조사하는 거랑 어쨌든 다 기억이 남다 보니까 자꾸 이게 쌓이는 거죠. 경험이 쌓이고 제 지식이 쌓이고. 그래서 지금은 대략 어느 지역에 어느 아파트라 그러면 대충 시세는 얼마 정도 하겠구나라는 거를 머릿속에 외우는 거죠. <laughs> 이게 근데 진짜 쉽진 않거든요.
대부분, 그쵸.
제가 또 강의를 많이 하고 사람들하고 상담을 많이 해보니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 근데 어쨌든 해야 되지 않습니까?
맞아. 네.
내가 부동산 투자를 하고 내가 뭐 내 집 마련하고 내가 돈을 벌려면 이건 진짜 기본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안 된다고 하지 마시고 될 때까지 최대한 노력을 한번 해보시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아까 빌부님께서는 에버노트에 일단 현장 갔을 때 정보도 실시간으로 입력을 다 하시고, 그럼 가기 전에도 그런 조사를 하잖아요. 그럼 보통 그런 조사는 뭐 네이버 부동산 같은 데 가서 가격 뭐 조사 미리 이렇게 하시고 그런 것들도 에버노트에 이렇게 정리를 하시나요?
그렇죠. 그렇죠. 보통 예를 들어서 파워포인트 뭐 자료를 열어가지고 아니면 에버노트 열어가지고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사이트들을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아, 음, 아, 네. 보통 어떤 사이트 <laughs> 하시는지 좀.
솔직히 활용하는 사이트가 요즘은 너무 편해졌습니다. 진짜 제가 처음에 투자할 때는 그런 사이트가 전혀 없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는데 요즘은 제가 주로 많이 쓰는 게 손품왕, 그리고 부동산 지인, 그리고 아실, 직방, 호갱노노, 뭐 리치고 등등 사이트가 너무 많아서, 그래서 일단은 저는 사이트마다 특징적으로 좀 잘 돼 있는 항목이 있거든요.
네네네네. 네. 아, 아, 네.
뭐 예를 들어서 부동산 지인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입주 물량 데이터를 엑셀화 정리하기 위해서는 그걸 좀 많이 보는 편이고, 큰 도시 같은 경우는 부산 같은 경우도 16개 구가 있다고 하면 입주 물량이 어느 구에 언제쯤에 맞냐를 내가 다 확인하고 싶으면 부동산 지인보다는 이제 요즘은 손품왕이 좀 더 좋아졌습니다. 손품왕으로 각 구별로 대략 어떤 아파트가 몇 세대가 들어오는지를 한눈에 좀 보기가 좀 편해졌습니다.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과거 그래프라든지 아니면 신축 아파트가 분양권이 들어올 입지가 어디 어디가 내가 입지를 먼저 확인하고 싶으면 저는 요즘 직방에 보면 신축 분양하는 뭐 이런 사이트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 가보면 그 지도에 새 아파트 분양권들이 어디에 있는지를 한눈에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리치고에서는 옛날에는 뭐 저기 공시가격 1억 이하 찾을 때는 그게 좀 더 편했었고, 이런 식으로 각 사이트들을 제가 보통 많이 활용을 하는 편이죠. 그것만 봐도 제가 봤을 때는 그 지역들 분석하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도시의 인구수, 세대수 같은 경우도 기본으로 내가 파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구별로 인구수, 세대수가 뭐 얼마나 되고, 그리고 1등 지역부터 꼴찌 지역까지 저는 동별로 이렇게 순위를 매기는 걸 좋아하는데, 그것도 요즘은 클릭 한 번이면 쫙 다 나옵니다. 그래서 <laughs> 최소한 이런 것들을 한번 보고 현장을 가는 거하고 아무것도 안 보고 가는 거랑 이게 좀 약간 다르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손품 팔 수 있는 요즘은 그런 사이트들을 한 번쯤은 다 확인을 해보시고 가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 빌부님, 요즘에 부동산 중개업소에 들리면 급매물들이 좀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좀 좋은 급매물 잡을 수 있는 그런 팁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세요.
급매물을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욕심을 버리는 게 우선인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하락장이고 분위기가 별로 안 좋으니까 내가 제일 싼 거를 내가 사야지.
라고 생각하면, 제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정말 제일 싸게 사신 분들을 제가 몇 명 못 봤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런 분들은 계속 가격이 좀 올라가 버리면 못 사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제일 싸겠다라는 생각부터 일단 좀 버리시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내가 제일 저렴한 물건을 사고 싶다고 하면 소장님이 저한테 소개를 시켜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물건이 나왔으면 소장님도 누구한테 먼저 알려줄 것인가를 고민할 거지 않습니까? 근데 그러면 내가 소장님 입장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물건을 내한테 먼저 연락을 줄 것이냐 아닐 것이냐를 한번 고민해 보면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 건지가 나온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세비치님 같은 경우는 저한테 먼저 연락이 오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연락이 올 것 같습니까?
계속 연락하고 찾아가고 어필을 해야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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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상당히 중요하죠.
<laughs> 네, 네.
근데 어쨌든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어필을 할 때 나는 무조건 사겠다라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맞아요.
그냥 간만 떠보는 이런 분 같은 경우는 솔직히 연락하겠습니까?
맞아요.
정말 급매물 싼 게 나왔어. 소장님 보더라도 너무 싼 거야. 근데 이거를 보통 보면 소장님도 자기가 중개 수수료를 받아서 월세도 내고 생활비도 쓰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거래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이면 확실하게 이 가격에 사겠다라고 하는 사람한테 먼저 연락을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거든요. 손님 뺏겨버리면 자기는 그냥 고생만 하고 돈을 못 버는 구조다 보니까 내가 확실하게 사겠다, 그리고 이 가격이면 나는 무조건 사겠다라는 의지를 확실하게 내는 게 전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제 그러려면 그냥 한 소장님한테만 이렇게 하는 게 맞냐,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대구의 범어동에 제일 좋은 아파트를 내가 제일 싸게 사고 싶다라고 하면 특정 소장님 한 명한테만 제가 그렇게 얘기하는 게 맞냐, 아니면 그 근방에 그 물건을 중개하시는 소장님들 최소한 5명이나 10명한테 다 똑같이 얘기를 하면서 이 정도 가격 이하로 나오는 매물은 무조건 나한테 먼저 연락을 좀 주세요. 저는 무조건 살 겁니다 라고 확실하게 얘기하는 게 좀 맞다고 봅니다. 근데 그거 아니고 그냥 한번 떠보기 식으로 와서 연락 주세요라고 하면 누가 연락 주겠습니까?
그렇죠. 마지막으로 이런 부동산 초보인 분들이 임장을 잘 하려면 딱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음,
약간 그런 좀 방법?
음, 음.
약간 그런 좀 조언을 좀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이거는 요 질문을 제가 받았을 때 처음 초보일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저도 이거에 약간 좀 간절했거든요. 저도 옛날 회사를 다니면서 제가 처음 투자를 하기 시작했는데 저도 너무 답답하더라고. 현장을 많이 가볼 시간도 별로 없고, 근데 가서 정말 와, 현장 임장을 잘했다라는 뭔가 그런 뿌듯함을 느끼고 싶은데 그게 처음에는 솔직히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떻게 했느냐, 고수를 따라다녔습니다. 그러니까 고수라는 게 그때 제가 고수가 어떤 분이었냐면 부동산 경매로 한 100채 이상 낙찰 받으신 분, 그분을 제가 3개월 동안 따라다녔죠.
그때 그분이 3개월 현장 강의를 해서 하셨거든요. 저는 그때 회사를 다니고 있었지 않습니까? 회사를 그만뒀습니다. 아, 진짜 농담이 아니고.
정말요?
네. 물론 제가 뭐 그게 첫 회사는 아니고 한 두 번, 세 번 이직을 했던 상태였고, 그때는 이제 서울 아파트가 가격이 한참 오르려고 할 때 바닥이었을 때 약간 그런 시기였는데, 야, 내가 여기서 연봉 이거 받아가면서 회사 일하는 것보다는 서울의 아파트를 여러 개 사는 게 좀 더 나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회사를 그만두고 3개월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그분 따라다니고 현장 많이 가서 아파트 보고, 그리고 또 저 혼자 따로 가서 또 현장도 자주 가고, 그래서 그때 제가 진짜 현장 경험이 많이 늘었던 것 같습니다.
와. 아,
혼자 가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뭔가 스터디를 만들어서 한 팀을 꾸려서 가는 게 제일, 제일 좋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통 한 팀을 만들 때 제일 좋은 멤버가 뭐냐면, 저는 한 차, 일단은 4명, 5명이 딱 탈 수 있는 한 차 정도가 제일 좋고, 그 정도 되려면 좀 전에 얘기했듯이 4명, 5명이 제일 좋은데, 일단은 팀 멤버들이 성향 자체가 좀 약간 좀 달라야 된다고 보거든요. 첫 번째 팀원은 일단은 손품을 잘 하는 분, 사전조사를 잘 하시는 분, 엑셀을 잘 만지고 데이터를 잘 만지고 동선을 잘 짜시는 분, 이분이 무조건 한 명 있어야 되고, 그다음 두 번째는 어떤 분이 있으면 좋겠습니까? 오, 그렇지.
운전하라는 분은.
아, 이게 진짜 능력이거든요. 뭐냐면 내가 정말 장거리 운전을 하루 종일 한다 하더라도 안 피곤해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이런 분은 무조건 한 명 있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거 뭐냐면 현장에 가서 하루 종일 말을 해도 안 피곤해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뭐 이분은 부동산 소장님한테도 얘기를 잘 하시고, 아니면 길 가다가 슈퍼에 들어가서 슈퍼 사장님하고도 얘기를 잘 하시고, 그 아파트 같은 경우는 경비실 소장님 계시면 여기 만나가지고 얘기도 하시고 이런 분이 있거든요. 이렇게 세 명이 있어야 되고, 이 세 명이 정말 중요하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제일 중요한 한 분이 있어요. 또 더 여기서 더 중요하신 한 분, 어떤 분이냐면, 어떤 분인 것 같습니까?
정리하는 분인가요? <laughs> 아닌가요?
<laughs> 감이 안 오죠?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간식 준비하시는 분.
아, 그렇구나.
그리고 또 내가 다른 지역을 갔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아파트를 보고 뭐 현장을 보는 것도 더 중요하지만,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맛집, 맛있는 집을 찾는 거. 그 지역에서 제일 맛있는 가게가 어딘지, 그 지역에서 제일 맛있는 식당이 어디 있는지를 미리 사전조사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어, 와.
그래서 저는 이렇게 딱 4명 정도가 한 팀이 되는 게 전 최고라고 봅니다. 그 4명 멤버와 함께 이 지역, 요 지역, 저 지역을 계속 가보면 재미도 있고, 그리고 혼자 갔을 때 지치는 것도 뭐 덜 지치고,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한 팀을 만들어라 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저는 옛날에 이런 팀을 어떻게 찾았냐면 오프라인 강의를 들어요. 오프라인 강의를 듣고 끝나고 나면 보통 뒤풀이를 하지 않습니까? 뒤풀이는 저는 무조건 참석을 합니다. 절대 빠지는 법이 없이 무조건 참석을 해서 여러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 집 근처이거나 아니면 자주 만나고 싶거나 아니면 저랑 얘기해 보니까 뭔가 코드가 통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네, 그런 분들하고 연락처를 따서 자주 연락하고 뭐 톡방을 새로 만들어서 그리고 뭐 다른 강의가 있으면 또 여기 가보자 저기 가보자 아니면 같이 한번 어디 가보자 이런 식으로 본인 스스로 인맥을 찾는 게 전 제일 중요하다 봅니다. 그냥 집에 가만히 있으면서 누가 <laughs> 나를 좀 데리고 와서 이렇게 해주겠지라고 생각하면 <laughs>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내가 급하면 내가 목이 마르면 내가 우물을 파야죠. 그래서 집에 그냥 있지 말고 이렇게 물론 유튜브 보는 것도 좋은데 <laughs> 유튜브도 보시고 오프라인 강의도 많이 들으시고 그리고 실제 현장을 많이 다녀보신 고수한테도 내가 찾아가서 좀 도와주세요라고 얘기도 하셔야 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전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또 바쁘신데 좋은 이야기 들려주신 빌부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